Do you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Do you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 Lane?
Yes, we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Yes, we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 Lane.
안녕하세요. 늘 보고 싶은 늘보 아저씨의 종이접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설날도 다가오고 해서 예쁜 여자 한복을 한번 접어볼게요. 이제 이렇게 인형에도 이렇게 입힐 수가 있고요. 이제 종이, 색종이는 총 두 장이 필요합니다. 우선 위에 저고리부터 한번 접어볼게요. 원하는 색상이 뒤로 가게 해서 놓고, 자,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펴주시고 반대쪽도 한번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었다 펴주시고 모서리 부분이 가운데로 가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른 한쪽도 더 안으로 접어주세요. 전부 네 쪽을 다 접어주세요. 이렇게 네 곳 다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시고요. 다 접으신 다음에는 뒤로 뒤집어 주세요. 뒤로 뒤집어 주시고 똑같이 또 이 모서리 부분이 가운데로 가게 네 곳 다 접어주세요. 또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시고 한번 또 뒤집어 주세요. 뒤로 뒤집어 주시고 또 똑같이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주시고 또 접어주시고 또 마지막까지 다 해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또 뒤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어 주신 다음에 이제 이쪽 면을 이제 펴서 펴주시면서 위로 접을 거예요. 이렇게 피면서 이렇게 네모가 되게 접어주, 접어주세요. 또 똑같이 다른 쪽도 이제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바깥으로 꺼내면서 접어주세요. 또 이렇게 네 곳 모두 다 똑같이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을 살짝 살짝 이렇게 넣어서 벌려주신 다음에 위로 올리면 이렇게 잘 접혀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예쁜 저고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고리는 넣어주시고 이제 치마를 <clears throat> 치마를 접어볼 건데요. 치마는 이제 또 똑같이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었다가 펴주세요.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시고 또 다른 쪽도 한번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펴주신 다음에 이제 대각선 쪽으로 세모가 되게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었다가 펴주시고 또 반대쪽, 반대쪽도 똑같이 세모가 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안쪽으로 한 장 안쪽으로 이렇게 위, 위로 올려주시면서 이쪽 기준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쪽은 마름모가 되도록 접어주시고 또 반대로 뒤로 뒤집어서 똑같이 여기로 한 장 안쪽으로 손을 넣어, 손을 넣어주시고 이렇게 이쪽으로 펴주시면서 이쪽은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제 이 위쪽은 이렇게 구멍이 없는 쪽이고 아래쪽이 이렇게 손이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쪽 구멍이 이렇게 있는데 구멍이 있는 쪽이 아래쪽으로 가게 하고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위에 장 한 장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것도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제 뒤쪽 한 장을 위로 이렇게 접어서 안쪽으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이랑 이쪽, 이쪽은 이쪽, 이쪽을 보시면 이쪽 구멍에 딱 맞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네, 이쪽 구멍에 하나씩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이쪽도 이쪽 구멍에 구멍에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들어가게끔 꽉꽉 해서 눌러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마지막 맨 뒷장은 이렇게 뒤에 맞춰서 한번 접었다가 맨 뒤쪽에다 안쪽으로 해서 넣어주세요. 그러면 튼튼한 모양의 치마가 완성이 되고요. 아까 만들어 놓은 윗 그 저고리에 위쪽에 이렇게 살며시 넣어주시면 이렇게 예쁜 여자 한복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저고리는 얇게 종이를 잘라서 이렇게 종이를 묶듯이 해서 저고리처럼 표현을 또 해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꾸며주시면 더 이제 한복이 더 예뻐지니까 한번 꾸며서도 한번 붙여보세요. 네. 그러면 다음에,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만나뵐게요. 안녕.